지난 삼월 팬들을 충격에 빠지게 했던 배우 조나단 메이저스의 여자친구 폭행 사건. 조나단 메이저스는 정복자 캉, 남아있는 자를 연기했던 바 있었는데요. 마블의 기대작이었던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의 개봉 한 달 차에 벌어졌던 사건이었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더더욱 경악을 금치 못했었지요. 그 사건의 재판이 국내 시각 십이월 십오일 자정에 열리게 되었고 대본 작성 중인 십육일 자정 배심원들의 의견을 모으는 판결을 대기 중입니다. 해서 오늘은 해당 사건의 타임라인을 훑어보며 재판장에서 오갔던 이야기들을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상 조나단 메이저스는 조나단, 여자친구인 그레이스 자바리는 여자친구로 부르겠습니다. 두클립! 삼월 이십사일 여자친구와 귀가 중이던 차 안에서 조나단의 휴대폰으로 지금 당장 키스하고 싶다라는 메시지가 옵니다. 이를 본 여자친구는 해당 메시지를 누가 보낸 건지 확인하기 위해 조나단의 휴대폰을 빼앗았으나 그녀의 주장으로는 이때 조나단이 휴대폰을 다시 돌려받으려 그녀의 오른팔을 비틀어 중지를 다쳤다고 합니다. 이후 휴대폰을 돌려받은 조나단은 차에서 내렸고 여자친구가 따라 내리려 하자 그는 여자친구를 다시 억지로 차에 밀쳐넣었고 그 과정에서 오른쪽 귀 뒤, 손가락 미세골절, 몸에 멍과 함께 머리에 혹이 생겼지요. 이후 조나단은 뒤쫓아오는 여자친구에게서 도망치기 위해 말 그대로 광란의 질주.
Run.
뉴욕 시내를 미친 듯이 달리다 어느 호텔에 도착해 숙박하면서 여자친구에게 이별을 선고하게 됩니다. 그 무렵 조나단을 쫓아가던 여자친구는 도중에 포기, 추적 도중 만난 사람들을 따라 클럽에 갔고 이후 클럽에 가서 음주가무 파티를 했는데 이때 오른손을 사용해 담배를 피우고 왼손으로 샴페인을 마시는 영상이 남게 됩니다. 이후 조나단의 집에 가서 서른두 차례 전화와 함께 양다리에 대한 비난과 자살 협박을 하게 되지요. 삼월 이십오일 늦은 아침 호텔에서 집으로 돌아온 조나단은 집에 쓰러져 있는 여자친구를 발견해 구일일에 신고했고 그대로 체포됩니다. 당시 여자친구는 수면제를 과다 복용한 상태로 잠겨있는 침실의 드레스룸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귀 뒤가 찢어져 있었으며 손가락도 부러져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체포된 후 열두 시간도 지나지 않아 조나단은 풀려나게 되지요.
삼월 이십칠일 조나단은 폭행 혐의로 삼 급 폭행 세 건, 이 급 추행 일 건, 가중추행 일 건 등 모두 경범죄로 기소됩니다. 삼월 삼십일 조나단의 변호사가 그의 결백을 밝히기 위해 공개한 증거에는 조나단은 자신의 여자친구가 걱정되었기 때문에 구일일에 본인이 직접 신고한 것이며 여자친구 또한 조나단의 체포를 원하지 않았고 경찰이 그녀의 상처를 보고 매뉴얼에 따라 체포한 것이며 여자친구 본인이 그의 휴대폰을 보려 하지 않았다면 이는 생기지 않았을 일이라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유월 이십일일 조나단이 여자친구에게 혐의를 제기합니다. 무슨 일인가 하니 그동안 보도된 것과는 정반대로 여자친구가 그를 공격했고 영상과 사진, 찢어진 옷 등을 법무팀을 통해 증거로 제출하게 되지요. 시월 이십오일 여자친구는 조나단의 의견에 따라 뉴욕 경찰에 자수하지만 다음날 뉴욕 경찰은 여자친구에 대한 혐의에 기소적 가치가 부족하다며 기소하지 않고 여자친구 기소 사건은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조나단의 재판이 시작되었고 십이월 오일 여자친구는 조나단이 두렵지만 한편으론 그가 자해를 할까봐 걱정도 된다고 증언하지요. 그리고 드디어 십이월 십사일 주요 증거품이 제시된 재판이 시작. 이 재판에서 조나단은 본인이 직접 증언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이날 씨씨티비를 포함한 영상들과 함께 여러 증거와 증언이 나왔는데 이 중 눈여겨볼 만한 것들은 영화 크리드 쓰리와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의 배우 중 몇몇은 조나단이 평소에도 폭력적이었다 언급했고 이에 대한 증언을 하기도 했으나 정작 재판 당시에는 관련 증언을 하지 않았고 앞서 언급한 대로 여자친구는 조나단과 헤어진 뒤 클럽에서 다쳤다 주장하는 팔을 멀쩡히 사용하는 영상이 남아있었으며 당시 여자친구와 조나단이 탔던 차의 운전자는 조나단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여자친구가 조나단을 공격했던 것 같다고 증언하면서 되려 여자친구가 가해자라는 주장에 힘을 싣기도 했지요. 또한 조나단 측 변호인은 무조건 무죄를 주장 중인데요. 이 혐의는 조나단을 망치고 그가 평생 해온 일을 모두 빼앗으려는 복수, 음모라고 말하며 이 기소 자체가 앙심을 품은 연인의 거짓 주장이며 조나단의 체포는 인종차별적인 이유로 체포된 것이라 주장해 단순할 줄 알았던 사건에 인종차별 이슈까지 섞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조나단이 마냥 무고한가라고 한다면 그것도 아닌 것이 조나단과 여자친구는 이 년 동안 교제를 이어오며 결혼 후 아이를 낳을 것까지 계획했으나 조나단은 시간이 지날수록 통제적으로 변했고 여자친구를 통제할 수단으로 자살 협박까지 했었다고 하지요. 여자친구 외에 다른 여성들에게 폭력을 행사했었던 과거가 있던 것을 생각하면 이번 사건 또한 폭력을 쓰지 않았다는 확증은 어렵다는 것이 검찰 측의 현 주장입니다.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현재까지도 아직 재판이 끝나지 않아 해당 사건이 어떻게 흘러갈지 여전히 예측이 되지 않는데요. 이게 지금 결론이 계속 계속 미뤄지다 보니까 이쯤에서 정리하고 새로운 내용이 추가되는 대로 영상 제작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지금 몸이 조금 좋지를 않아가지고 목소리가 좀 맛이 갔는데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 by party. Light out 시작의 얌전 터지는 웃음과 함성에 어느새 다 올라가 버린 엔딩 크레딧.
다들 연말 몸 건강히 챙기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세상을 네모나게 그려서 떠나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시시코너 출구는 시네마 액션 멜로 코믹 오락은 잠시 옆으로 치워놔.
고맙습니다. Thank you.
인생의 지루함을 컷. 누군가는 살기 위해 꿈을 꿔. 모든 큐 사인이 들리면 시작하는 거지. 우리의 삶은 커다란 영화관. 감각적인 감성과 남다른 스크립트 화면의 각 완벽한 조명과 타이밍, 그대와 함께라면 언제나 매직 아워. 각박한 일상 속에 각자의 감상을 녹여서 보여. 로맨스 주인공처럼 이어지는 기대감 나대지만 내 심장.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 by party. Light out 시작의 얌전 터지는 웃음과 함성에 어느새 다 올라가 버린 엔딩 크레딧. 엔지가 나면 어때 다시 찍어요. 태엽은 많아 요즘은 디지털. 전부 극복한 완벽.